<laughs> 그럼 뜯어내러 가볼까? 베고 찌르고 쑤시고. <laughs> 피와 살, 그리고 영혼까지 모조리 도려내겠어. 당신을 계속 살려두려면 희생이 필요하댔어. 그러니까 난 흑, 헛, 헛, 탓, 차! 헛, 흑, 하! 차! <laughs> 천천히 갚아. 이자 계속 붙겠지만. <laughs> 내 쪽이 빚을 지다니. 굴욕적이야. <laughs> 그럼 정산을 시작해볼까? 당신을 위해서라면 악마라도 되겠어. 돌이킬 수 없다면 즐기는 수밖에 없잖아. 죽어야 가치가 생긴다니 불쌍하네. 누가 나 대신 그 일을 지켜줘. 이게 정의를 버린 대가구나. 이런 데서 주저앉을 시간 따윈 없는데 역시 악은 이길 수 없구나. 반가워. 가진 거 이리 줄래? 당신의 영혼 나에게 줘. <laughs> 이거 꽤 재밌는데? 이걸로 더 많이 뜯어낼 수 있겠어. 당신을 위해 변해버린 내 모습. 보여? 기대해. 한 놈도 안 놓칠 거니까. 거기지? 모조리 뜯어내 주겠어. 얼른 죽여버리고 당신한테 갈게. 어둠을 받아들이겠어. 그래, 당신을 위해서라면. 당신을 위해서라면 몇 번이든. 좀 전에 날 죽인 녀석 나와. 흥. 눈물 같은 건 말라붙었는걸. 당신을 위해서라면 우는 신용쯤은. <laughs> 다음에 찾아갈 빚쟁이는 누구지? 그이의 상태는 여전히 깨어나질 못하네. 감히 뜯어주겠어. 더러워. 역겨워. 질척대지 마. 끝이야. 질렸어. 그냥 죽어. 영혼을 내놔. 죽어서 갚아. 바보. 죽어. 울어봐. 좀 더. 안 죽었어? 비명을 질러. 아프다고 말해. <laughs> 어딜 봐? 도망 못 가? 떠줄게. 피날 거야. 신나는데? 피범벅. 흩뿌려라!
핏빛으로! 이걸로 끝. 이제 좀 죽을래? 내 소중한 걸 줄 테니 네 영혼을 내놔. 궁금하면 보여줄게. 그 대신 죽어. 피 튈 거야. 집어쳐. 고깃덩이가 도려내줄게. 피나네? 보기 좋은데? 아프면 소리 질러. 죽고 싶다고? <laughs> 그래, 죽어! 그 목숨 가져가겠어. 빈틈없는 이단백이야. 목이 아직 붙어있네? 쫓아가라! 어딜 가는데? 놀아볼까? 못 도망쳐. 더 아프게! 끔살! 너무 밝은데? 빛 따윈 사라져. 해볼래? 버텨봐. 잡았다! 다 내놔! 그런 눈으로 날 보지 마! 이 기술만은 쓰기 싫은데. 한 번만, 이번 한 번만이야. <laughs> 멍청하긴. <laughs> 날 내버려둬. 죽어봐. 장난해? 그럼 뜯어가 줄게. 철저히. 안녕. 너희의 영혼 받아갈게. 그 일을 위해 죽어줘야겠어. 너희의 영혼 꽤 비싸 보이는데? <laughs> 이미 맛을 알아버렸는걸? 이젠 못 돌아가. 무릎 꿇고 애걸해봐. 그래도 안 봐줄 거지만. 깨어난 당신이 지금의 날 보면 날 경멸하겠지. 그래도 난 <laughs> 비싸 보이는 영혼인데? 죽여야 할 녀석이 저기 있네.